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에르입니다. 요즘 사실 타르코프에 권태기가 와서 잘 안하게 되네요. 가끔씩 들어와서 scav 몇 판 하고 마는데 육캐브 하면서 있었던 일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부족하지만 너그럽게 봐주세요. 저는 지금 지하 raider를 잡으러 왔습니다. 힘은 들겠지만 못 잡을 정도의 무장이 아니기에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치고 빠지기를 하다 보면 결국 서 있는 건 저 혼자일 겁니다. 이제 파밍하고 안전하게 탈출하는 것만 남았는데 어디선가 천천히 걸어오는 소리가 저에게 들리고 맙니다. 대화가 되는 친구이길 바라면서 말을 걸어보는 모자라지만 착한 나.
저기요.
하지만 저도 알고 있습니다.
님아.
타르코프에서 대화라는 것은 고통에 몸부림치는
Hello. Hello.
Hello, hello.
신음소리와 오직 탄피 떨어지는 소리라는 것을
Oh, hello, my friend. Come on, come on. Don't shoot, don't shoot. I'm scared. Hey, come on.
저도 알고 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작은 기적을 찾아봅니다.
You scared? Let I'm P M C. Hey, friend, come on.
Okay, okay.
Okay, don't shoot. Okay, we friend. I'm go. Hey, my friend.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타르코프니까요. 전 괜찮습니다. 건물 안에 누군가 있는 것 같습니다.
Hello, hello.
이번에도 잘못된 대화를 시도하는 피에르.
Don't shoot, don't shoot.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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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한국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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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인
그동안 중국인만 만났는데 여기서 한국인을 만나다니.
한국인? 나도 한국인.
한국인 한국인 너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님 바로 먹어 바로 먹어.
아! 아, 잠깐만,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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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어, 뭐야 이거?
잘가 미안해.
괜찮아, 미안해 하지마 친구야.